예, 고추밭에 안녕하세요. 고추밭에 고추잎 따러 나왔습니다. 고추가 꾸물고추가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많이 달려 있습니다. 이 고추 수는 노지 거는 지금쯤 따서 말려야 맛이 있고, 그리고 서리가 추워지면은 고추잎이 억세져서 먹기가 조금 부담스럽죠. 근데 이제 말리는 거는 상관없어요. 말리는 거는 억센 거 말려도 돼요. 근데 삶아서 무쳐 먹는 나물은 지금이 딱 맛있답니다. 그래서 오늘 아침에 시간이 조금 나길래 고춧가루 빻아 놓고 지금 이렇게 고추잎 따려고 고추밭에 왔습니다. 보셔요. 어마어마하죠? 이렇게 끝에까지 크게 많이 달렸습니다. 이 고추도 또 이제 이번이 따면은 이제 네물째 고추 딸 거예요. 여기는 아무래도 타 지역과 달라서 저 아랫역보다는 고추가 늦은 편이죠. 세물째 빻아가지고 오늘 방앗간에 가서 빻고 그리고 지금 갖다 놓고 고추밭으로 달려왔습니다. 양주골 이야기였습니다.